사천을 중심으로 확진자 8명이 영국 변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으로 추가 확인됐습니다. 영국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가 계속 늘면서 방역당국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경남을 비롯한 전국의 지자체가 고 이건희 회장과의 인연을 내세워 이건희 미술관 유치에 뛰어들었습니다. 과열 양상도 빚고 있는데 가능성을 짚어봅니다. 진주의 한 야산에서 민간인 유해가 무더기로 발굴됐습니다. 한국전쟁 직후 군경에 의해 집단 학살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김해에서 음주 단속을 피하려고 도주하던 차량이 4미터 아래로 추락하는 사고가 났습니다. 하마터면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는데 현장 CCTV에 고스란히 잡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경남 시작합니다.
경남에서 영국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가 8명 늘었습니다. 방역당국이 확진자들의 유전자를 분석한 결과 이렇게 확인이 된 겁니다.
이로써 경남의 영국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는 벌써 27명으로 늘었습니다. 첫 소식 신은정 기자입니다.
사천 디들리밥 음식점 관련 확진자 중 영국 변이 바이러스 감염이 확인된 건 5명. 지난달 음식점 관련한 확진자 2명에 이어 추가로 5명에게서 영국 변이 바이러스가 확인된 겁니다. 또 사천 단란주점 관련 1명, 다른 지역 확진자의 접촉자 1명, 해외 입국자 1명에게서도 영국 변이 바이러스가 확인됐습니다. 이로써 경남의 영국 변이 바이러스 확진자는 27명으로 늘었고 접촉자 96명도 역학적으로 다른 감염원이 확인되지 않아 변이 바이러스 감염 사례로 분류됐습니다. 감염자 모두 1인실에 별도 격리됐고 현재 치료가 끝난 만큼 방역당국은 추가 전파 가능성은 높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역사회 유행 규모를 바로 크게 급증시킬지 여부에 대해서는 계속 모니터링 필요하고 현재까지로는 급증시킨다 또는 환자 발생이 늘어나는 이런 상황은 아니다라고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한편 경남의 코로나19 확진자는 13명으로 다시 두 자릿수로 늘어났습니다. 지역별론 김해 4명, 진주 3명, 창원, 통영 각 2명, 사천, 거창 1명으로 지역별로 산발적인 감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격리 중 확진자 수 비율이 증가하는 상황으로 자가격리자께서는 자발적으로 격리 수칙을 잘 지켜주시고.
지난주 경남의 확진자는 223명으로 한 주 전보다 68명 줄었지만 확진자 10명 중 4명 이상은 무증상이었던 만큼 방역당국은 개인 방역수칙 준수를 호소했습니다. MBC 뉴스 신은정입니다.
고 이건희 삼성그룹 회장의 유가족이 무려 2만 점이 넘는 미술품을 기증하면서 전국에서 미술관 유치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경남만 해도 의령과 창원, 진주 세 곳이나 되는데 과열 양상까지 띄고 있습니다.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서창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겸재정선이 인왕산의 절경을 그린 국보 216호 인왕제색도부터 단원 김홍도의 마지막 작품인 추성부도까지 삼성 일가가 기증한 작품은 모두 2만 3천여 점에 이릅니다. 작품 수가 많은 데다 미술사적으로도 가치 있는 작품이 많다 보니 정부는 별도 미술관 건립도 구상하고 있습니다.
어떤 형태가 됐든지 미술관과 수장고를 또 새롭게 건립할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그러자 지자체들은 저마다 이 회장과 인연을 강조하며 미술관 유치전에 뛰어들었습니다. 이병철 회장이 태어난 의령은 관광지로 가꾼 이 회장의 생가 주변에 자연과 어우러진 미술관을 짓겠다는 입장입니다.
좁은 도심 속의 공간을 떠나 지방 농촌 도시의 자연과 함께하는 한국의 루브르로 건립하겠습니다. 유족들의 기증 의미와 이건희 회장님의 유지를 가장 잘 받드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국립현대미술관 창원관 유치에 속도를 내고 있는 창원시도 가세했고 창업주인 이병철 회장이 초등학교를 다닌 진주시도 나섰습니다.
지을 수 있는 부지를 마련해 놓은 상태입니다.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스마트한 도시의 이미지를 같이 연계한다면은 이런 강점을 국립현대미술관 창원관과 연계하여.
경남에만 세 곳, 부산과 대구를 비롯해 수도권에서도 너도 나도 나섰지만 미술관 건립과 관련해 구체적으로 정해진 게 없다 보니 과열 양상으로 치닫는 모양새입니다.
건립을 할 거냐 아니면 진짜 특별관 형태로 기존에 있는 건물, 박물관이나 미술관을 활용할 거냐부터 해서 전반적으로에 대한 검토를 지금 하는 과정이라 구체적으로 정해진 게 사실은 없는 걸로.
때문에 단순 유치 경쟁보다 기존의 지역문화 인프라를 이번 기회에 어떻게 살릴 수 있을지 고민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하드웨어 중심적이고 소프트웨어가 미흡했던 이런 상황들 혹은 전문 인력이라든가 또 지역민들의 관심 이런 것에서 부족한 점을 채워나가는 그런 계기로서 활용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경남 내에서 경쟁하기보다 정부 계획에 맞춰 유치에 힘을 모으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서창우입니다.
한국전쟁 직후에 진주에서 우리 군과 경찰에 의해서 희생이 된 민간인 유해 발굴, 5년 만에 재개됐다는 소식 지난주에 전해드렸는데요. 지난 금요일부터 진주의 야산에서 발굴을 했는데 유해가 무더기로 발굴됐습니다. 당시에 사용하던 카빈 소총의 탄피 그리고 탄두도 나와서 현장에서 사살됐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준석 기자입니다.
진주시 명성면의 한 야산. 한국전쟁 직후인 1950년 7월 보도연맹 관련자 50여 명이 끌려와 집단 학살된 것으로 추정되던 곳입니다. 조사단이 흙을 40에서 50cm쯤 파내자 나무 막대기 같은 물체가 드러납니다. 사람의 다리뼈입니다. 유해 사이에서 희생자의 것으로 보이는 단추와 버클, 반지와 함께 군경이 사용하던 카빈 소총의 탄두와 탄피도 발견됐습니다.
이 탄두들은 이 지역에서 이제 직접적으로 경찰이 사살을 했다는 학살이 정황이 나온 거죠.
집단 학살 현장이 71년 만에 세상에 드러난 겁니다. 이곳에서는 25개의 유골이 발굴됐는데 다리뼈 위주이고 두개골은 하나도 발굴되지 않았습니다.
70년이 넘었지 않습니까? 그동안 이제 수습의 시간이 늦어지니까 아마도 완전체 유해가 안 나오고 다리뼈를 중심으로 좀 교란돼서 나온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발굴은 경상남도가 처음으로 예산을 지원해 진행됐지만 대다수의 집단 학살지 발굴은 엄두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도내 한국전쟁 전후 민간인 집단 학살지로 조사된 곳은 134곳. 이 가운데 발굴이 이루어진 곳은 5곳에 불과합니다.
유족을 찾아주려고 해도 훼손 상태가 심하면은 DNA가 어렵다는 그런 이야기 듣고 있습니다.
이번에 발굴한 25개의 유해는 진주 민간인 학살 피해자 유족회의 임시 유해 컨테이너로 옮겨질 예정입니다. MBC 뉴스 이준석입니다.
이번엔 시청자 제보로 만든 뉴스입니다. 김해에서 음주 단속을 피해 달아나던 차량이 4m 아래로 추락했습니다. 운전자는 추락 사고가 난 뒤에도 경찰을 피해 도주하는 모습이 현장 CCTV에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이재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깜깜한 밤 전조등을 켠 검정색 차량이 빠른 속도로 내달립니다. 바로 앞 낭떠러지가 보이지만 속도를 줄이지 않고 질주하더니 결국 도로를 벗어나 공장 마당에 쌓여있던 적재물 위로 추락합니다. 떨어진 직후 차량 전조등을 껐고 추격하던 경찰 순찰차는 이 차량을 발견하지 못한 채 지나갑니다. 차에서 내린 운전자는 공장 이곳 저곳을 헤매다 인기척이 들리자 닫혀있던 정문을 뛰어넘어 도망갑니다.
거의 앞부분은 이미 다 파손된 상황이었고 완전 아수라장이었죠. 여기 파편들 널려 있고 처음 봤을 때는 이게 현실인지 <laughs> 믿기지 않을 정도로.
이 사고가 난 건 지난 9일 밤 11시 40분쯤. 50대 운전자는 음주 단속 중이던 경찰을 발견하고 그대로 도주한 겁니다. 사고 현장까지 1.5km를 달렸습니다. 추락 사고가 난 현장입니다. 경찰의 추격을 피해 달아나던 이 차량은 펜스를 들이받고 그대로 직진하면서 4m 아래 낭떠러지로 떨어졌습니다.
음주 단속 중에 정지 신호를 무시하고 도주한 차량을 추격하여 수색하던 중 인근 공장으로 추락한 도주 차량을 발견한 상황입니다.
사고를 내고 달아난 이 남성은 음주운전 사실을 부인하면서 경찰이 무서워 도망갔을 뿐이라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사고가 나기 전 이 운전자의 동선을 추적하는 등 음주운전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재경입니다.
청소년들의 인터넷 중독, 과의존 문제, 어제 오늘 일이 아닌데요. 코로나19 확산 뒤 원격 수업을 하면서 인터넷 사용 시간이 늘자 과의존이 심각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자녀들의 인터넷 사용 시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부정석 기자입니다.
하교 시간, 학교를 빠져나온 학생들이 스마트폰에서 눈을 떼지 못합니다. 원격 수업을 할 때는 더 심합니다.
한 1시간, 2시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요즘에 좀 더 많아졌어요. 원격 수업 할 때도 한 번씩 휴대폰 하는 애들도 있거든요. 몰래 하는 애들도 있고. 네.
스마트폰과 인터넷 과의존을 치유하고 재활을 지원하는 대응센터. 한 달 평균 100여 명의 초중고등학생과 학부모들이 상담을 위해 찾습니다. 코로나19 확산 전보다 2배 가까이 늘어난 수치입니다. 코로나19로 원격 수업을 하면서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노출 시간이 늘다 보니 부모와 마찰이 늘었다는 상담도 크게 늘었습니다.
잔다고 또 어머님은 알고 있는데 갑자기 방문을 열어보면 아이가 밤새 휴대폰을 하고 있어서 그 다음날 학교도 가는데 힘들 정도로.
청소년의 인터넷 사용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 응답자의 65.5%가 원격 수업 후 인터넷 이용 시간이 평균 1시간 이상 늘었다고 응답했습니다. 이 때문에 19.7%는 부모와 갈등을 빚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러다 보니 생활 패턴이 바뀌고 부정적인 경험을 겪고도 스스로 조절하지 못하는 인터넷 과의존 악순환에 빠지는데 특히 청소년의 과의존이 심각합니다.
과의존뿐만 아니고 좀 우울이라든지 다른 이제 좀 질환이 같이 오는 경우는 이거는 상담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병원 치료라든지 이런 것들도 저희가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지난달부터 경상남도가 도내 초중고등학교 등을 찾아 예방교육을 하고 상담도 하고 있지만 무엇보다 학교와 가정에서 함께 절제력을 키우도록 교육하는 게 중요합니다. MBC 뉴스 부정석입니다.
경상남도와 부산, 울산시가 정부 주도의 메가시티 정책 추진 같은 제도적, 재정적 지원을 건의했습니다. 오늘 정부 서울청사에서 열린 메가시티 지원 범부처 TF 첫 실무회의에서 부울경 관계자들은 초광역 협력을 정부 차원에서 제도화하고 지방교부세 지원 대상에 특별 지방자치단체를 포함하는 등 획기적인 재정 지원 방안을 마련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경상남도의 수소 전기차 내구성 향상 시험평가와 기술 지원시설 구축 사업이 정부의 국비 지원 공모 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2024년까지 창원시 상복동 일대에 국비와 지방비 등 281억 원이 투입돼 연료전지와 수소 저장 장치 같은 부품 개발부터 사업화까지 전주기 지원 가능한 시설이 구축이 됩니다. 경남도의회가 오늘 385회 임시회를 열고 일본 원전 방사능 방류 대응 특별위원회와 남강댐 치수 능력 증대 사업 피해 대책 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도의회는 오는 20일까지 경상남도 1차 추경 예산안과 기금 운용계획 변경안, 각종 조례안 등을 심의 의결하는데 특히 학생자치 활성화 조례안을 두고 일부 시민단체가 강력히 반발하고 있어 내일 열리는 교육위원회에서부터 공방이 예상됩니다.
경상남도가 창원시에 이어 서울 수서행 SRT와 KTX 고속철도 신설을 추진합니다. 도는 SRT가 경부선과 호남선만 운영돼 도민들이 서울 강남과 경기 동남부로 이동할 때 어려움이 큰 만큼 경전선에 SRT를 도입하고 수서행 KTX도 신설될 수 있도록 정부에 관련 계획을 건의하고 지역구 국회의원들에게도 노력을 당부했습니다. 사천시의회 최동환, 김경숙 의원이 코로나19 보편적 재난지원금 지급을 촉구했습니다. 두 의원은 오늘 열린 임시회 본회의에서 코로나19로 침체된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극심한 스트레스를 겪고 있는 시민들을 위해서 보편적 재난지원금은 꼭 지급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정의당 이영실 도의원은 경남 선출직 공무원을 대상으로도 부동산 투기 여부 전수조사를 할 것을 재차 촉구했습니다. 이 의원은 오늘 열린 제385회 도의회 임시회 5분 발언을 통해 도 차원의 부동산 투기 특별조사위원회 설치를 제안하고 의회 내 민주당, 국민의힘, 정의당, 무소속 등 4자 회담을 통한 전수조사를 제안했지만 이뤄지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창원시는 허성무 창원시장 비서실에서 보건소에 연락해 수박 판매 행사에 참석한 뒤 자가격리에 들어가면 안 되느냐고 문의해 방역의식이 부족했다는 국민의힘 경남도당의 주장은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 창원시에 따르면 확진자와 접촉을 한 허 시장이 보건소에서 코로나19 검사를 받아 음성이 나왔지만 선제적으로 자가격리에 들어갔고 이후 승차 구매 수박 판매 행사를 포함한 모든 일정을 전면 취소했다고 밝혔습니다.
경남의 항공정비 전문 업체인 캠스가 유럽의 에어버스와 항공정비 MRO 기술 교류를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에 따라 캠스는 에어버스로부터 CN235 기종 등의 정비 능력을 확보할 수 있게 돼 항공정비 분야 시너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진주시가 진주의 문화유산과 관광지를 배경으로 한 웹드라마 남강 블루스를 제작합니다. 진주시는 역사와 전통이 숨쉬는 진주 고유의 문화와 명소를 알리기 위한 이번 웹드라마를 다음 달에 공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 오전 11시 30분쯤 남해고속도로 제3지선 신항 방면 진해 요금소 인근을 달리던 대형 트레일러가 넘어졌습니다. 이 사고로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트레일러와 컨테이너가 같이 넘어지면서 두 개 차로를 가로막아 2시간가량 정체가 빚어졌습니다. 경찰은 차선 변경을 하다 핸들을 놓쳐 트레일러가 넘어졌다는 운전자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는 13일부터 전동 킥보드 등 개인형 이동장치와 관련한 개정 도로교통법이 시행됨에 따라 경남경찰청이 다음 달 말까지 집중 단속과 계도 활동을 벌입니다. 경찰은 안전모 미착용과 무면허, 음주, 2인 이상 탑승 등 주요 위반 행위를 집중 단속하고 개인형 이동장치 대여 업체를 대상으로도 홍보와 계도 활동을 펼칠 계획입니다. 김해시 의원들이 부동산 투기 의혹을 해소하기 위해서 부동산 거래 전수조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기로 했습니다. 김해시 의회는 23명 시의원의 배우자와 직계 가족까지 부동산 거래 내역을 조사할 수 있도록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를 작성해 김해시에 제출했습니다. 시는 관내 5개 지역개발 사업과 관련해 시의원들의 토지거래 여부를 확인해 결과를 시의회에 통보할 예정입니다.
뉴스데스크 경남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